자, 제3일차 통영 운항 여객 터미널을 출발해서 가자 바다로 욕지도 가는데, 어제도 본 배인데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네요. 일반 배라기보다는 이게 이제 카페리호죠, 카페리호. 한산도 제승당 방면 일시 파라다이스 1번 잘교 저기 있다. 저쪽에는 쾌속선도 있는데 어디까지 가는 배일까요? 이렇게 카페리호들은 일종의 좀, 이런 형태의 배가 가끔 있죠. 멀리서 보면 참 이상한 배 같이 보이는데, 비진도, 매물도 가는 데가 있고, 삼호잔교. 제가 알기로는 운항 시간은 한 30분 정도로 간단합니다. 그게 멀리 가는 데가 아니니까요. 마리시호인데 어디 배인가? 시파라다이스호도 보니까 일종의 카페리호인데요. 작은 배는 아니네요. 꽤 크네요, 그래도. 여기서 한산도 제승당까지 편도로 5,750원. 그렇게 싼 요금은 아니에요. 소매물도, 비진도. 아, 참 다 가보고 싶네요. <laughs> 시파라다이스.
예.
예, 배에 승선했습니다. 탑승이 아니라 승선이라고 그래요. 승선. 예, 배에 승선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반인들은 여기서 갈 수는 없을 테고 올라가야 되죠. 이 객실로. 이렇게. 아, 여기가 선실이고 한층 더 올라갈 수 있나? 네. 이 한솔 1호, 예, 여기 이제 비진도 매물도 가는 한솔 1호가 128톤, 여객정원이 260명. 그러니까 사실 100톤짜리만 돼도 꽤 배가 큽니다. 예, 물론 이제 배는 이제 배의 종류에 따라서 톤을 재는 방법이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꽤 큽니다. 100톤만 돼도. 1000톤이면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자, 저쪽이 미륵산. 네, 저쪽이 저게 충무교니까 그 밑에가 저 뭐야, 운하이고, 해저터널. 예. 오케이. 쪽은 바다로. 여기 배는 마리시호 마주로, 어느 나라 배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파도 때문에 배가 조금씩 흔들리네요. 예.